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 있죠? 그 영상에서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그 댓글이 댓글이 댓글에 댓글 24개나 달렸습니다. 엄청 핫하죠? 거기에 대해서 살짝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라이트해진 걸 원하지 않는다. 라이트한 다른 게임은 타르코프가 아니더라도 선택지가 많다 라고 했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수정돼가지고 하트가 지워졌네요. 하트 줬었는데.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라이트한 게 좋다. 마이너 해봐야 낚시 시뮬이나 탈콥처럼 장사가 안 된다. 헬다이버즈 2 팰월드가 라이트하니까 사람들이 몰린 거다. 그래서 어떤 엄청 마이너한 걸 원하면 돈을 더 내야 되고 사람들이 많으면 상관없는데 소수만 즐기는 마이너한 게임에 투자하거나 서버 관리는 쉬운 게 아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떤 게임이든 너무 쉬우면 루즈해지고 그렇다고 어렵게 해라 너프해라 이런 식으로 뭔가 힙스터처럼 게임을 망친다. 헬다2도 개발자가 문제인데 특정 너드들이 뭐 너프해라, 뭐 너무 게임이 쉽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너프를 했나 보죠. 롤도 마찬가지죠. 약간 징징대서 이꼴난 거 어려운 게임이라고 소문난 프로매들도 개발자들을 찐따랑 너도 <laughs> 뭔가 좀 단어가 공격적인 게 많아요. 읽기 힘들게. 엔간하면 제외함. 어느 정도 있어야 사람들이 유입되고 도전하는데 오타쿠들은 게임 자부심인지 뭔지 모를 감정선을 더 어려워야 한다. 쉬우면 안 된다. 이러면서 게임을 좀먹고 망치는 걸 알아서 프로매들도 게임을 점점 쉽게 만드는 거다. 그 얘기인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나온 엘든링이었나요? 그게 좀 난이도가 쉬웠죠. 마이너에서 자기들만 즐기는 게 가능한 게임을 찾는다면 니키타 말대로 신봉자들이고 더 비싼 돈을 지불해야 된다. 이런 내용의 얘기를 남겼고, 일단 그 이외에도 뭐 하드 나름이지 불쾌하기만 하는 의미가 없다. 그리고 그래서 헬다2가 지금 날아가고 있다. 유저들이 편하다고 컨텐츠가 말랐다고 딸깍. 타르코프는 그 하드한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든 거다. 그래서 돈은 디아블로가 더 챙겼고 정신승리는 디아블로랑 비슷한 난이도가 더 어려운 POE가 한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흥행을 하기 위해서는 라이트해야 되고 게임을 하드코어한 유저에게 재미를 주려면 POE처럼 하드코어해야 됩니다.
예전에 게임 만드는 그런 게임이 있었거든요. 그 게임 만드는 게임에서 게임 타이쿤 같은 거죠. 그 게임사 타이쿤에서도 고르는 게 있어요. 하드코어층을 고르냐, 라이트층을 고르냐. 근데 두 개는 동시에 갈 수는 없어요. 중간에 있을 수 있지만. 심지어 유저 수도 DR가 많다. 그죠? 너무 라이트해진 건 나도 반대다. 타르코프 매력은 복잡한 FPS 게임이 포인트가 맞다. 하지만 난이도가 하드코어한 것과 플레이하기 불편한 것은 다르다. 풀탄 비해 뉴비 또는 라이트 유저가 장난감 마냥 가지고 놀다가 폐사될 정도의 무장 밸런스 붕괴 또는 캐릭터 스탯 격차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공략 맵 외부 게임에서 찾아봐야 되는 게임은 유입이 어렵다. 하다 외쳐봤자 뉴비들 다 접으면 누가 게임하냐. 하드코어랑 의미 없는 불편함은 구분했으면 좋겠다. 이게 되게 딜레마 중 하나인 게 공략과 맵을 외부에서 찾아봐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제가 제 유튜브가 잘 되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사실 그냥 저보다 게임 잘하는 사람들, 재밌게 하는 사람들 보러 가면 끝이거든, 유튜브 영상을. 그래서 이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강의 영상을 만들게 된 거고, 저에게는 혜택이라면 혜택이었죠. 이건 맞다. 하드한 거 좋아하면 아르마 스쿼드 하실? 또 막상 하드한 거 하려면 입국 탓함. 누가 하드 하기만 한 걸 좋아한다고 했나요? 하드한데 재밌다고 느끼니까 하는 거지. 다른 게임들 들고 와서 이거 하드한데 왜 안 함? 이러고 하면 그 게임 안 하는 이유요? 당연히 재미없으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그 하드함을 즐기는 기준이 남 기준, 님 기준으로 판단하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다른 유저도 똑같이 재미를 느낄 거라 생각하면 안 되죠. 님이 재미없어서 안 한다고 하신 것처럼. 근데 여기서 이 대화를 하는 거는 되게 무의미한 대화인 것 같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는데 굳이 이런 의견 싸움을 할 필요가 있나. 어차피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건데. 이런 오타쿠 때문에 타르코프이 이 지경이 되지. 그러니까 이 오타쿠란 거 이 맨 위에 있는 게 말하는 거죠. 더 이상 너무 라이트해지는 거 원치 않다. 타르코프 말고도 선택지가 있지 않냐. 저도 고인물 날아다니를 생각하면 지금의 관성이 좋습니다. 가벼운 게임하고 할 때는 배피라고요. 그러니까 타르코프는 리얼리티를 추구하는 게임인데 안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 버리고 다른 게임이랑 똑같이 라이트하게 가자는 말인 거죠. 그런 라이트한 게임은 이미 다른 게임에 많은데 님은 타르코프 재미없는데 왜 해요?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제가 생각했을 때 타르코프는 지금 가야 될 노선은 플레이 스타일의 라이트성이 아니라 인게임적 편의성입니다. 맵이나 퀘스트 같은 것들요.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타르코프는 그걸 납득하더라도 의미 없는 불편함이 지나치게 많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타르코프는 사람을 약간 지읒같이 만들려고 만든 게임이라고. 이 유저가 얼마나 지읒 같아질지 거기를 고민하는 게임 같다. 거기다 가격이 저렴한 편도 아니니 EOD 이상으로 가면 훨씬 비싸지만 더욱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것도 있다. 어려운데 비싸기까지 하다. 그런 내용이죠. 고일대로 고인 7년째 미출시 게임 충분히 하드했다고 생각하다. 아직도 타르코프 안 해본 헤비 유저가 있을까? 좀 가벼워져야 뉴비 할만하다는 소리 듣고 찾아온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달았죠. 네 말도 맞고 네 말도 맞고 나. 그러니까 싸우지 말라는 소리죠. 굳이 쓸데없는 걸로. 여기 댓글만 봐도 타르코프가 산으로 가는 이유 설명 가능. 하드코어에도 지랄, 안 해도 지랄, 편의성 있어도 지랄, 없어도 지랄. 참고로 투표 대부분은 6대4가 나온다지. 이게 이제 최근에 제가 그 정보 올렸던 니키타가 팬티를 없앨까요? 라고 했더니 6대4가 나오고, 플리마켓을 더 없앨까요? 했더니 6대4가 나오고, 뭘 해도 6대4가 나와요. 사람들 의견은 거의 반반으로 갈립니다. 맞아요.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호불호 갈리는 부분은 사람들의 생각은 다 다르고 결국은 결정은 개발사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맞다. 싫은 사람은 떠나는 게 맞고 라고 유우양이 달아줬고요. 특유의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중독적이라 하는 거죠. 라이트하다 무겁다 보다는 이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탈콥만의 개성을 가져가는 거 좋고 라이트하지 않은 거 좋음. 근데 탈콥은 하드코어한 게임이 아니라 불친절한 게임이다. 그러니까 하드코어함보다 불친절하다는 게 의견들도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 의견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라이트한 점 있고 하드코어 할 수가 있어요. 우리 병원 같은 데 가면 제가 이번에 얼마 전에 팔이 부러졌잖아요. 그때 얘기를 하셨어요, 선생님이. 아픈 정도를 0에서 10까지 중에서 얘기를 해주세요. 7이 아파요, 5가 아파요, 9가 아파요. 근데 사람의 통증이 다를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똑같이 복제인간이 있어. 근데 한 명은 엄살이 좀 심한 유우고 한 명은 관우 유우야. 팔이 똑같이 부러졌어. 똑같은 모양으로 부러졌어. 그때 한 명은 10이라고 말하고 한 명은 0이라고 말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누군가는 타르코프가 여기 있기를 바라진 않을 거예요.
한 이쯤? 이라고 말을 할 거고, 누군가는 또 여기 있기를 바라는 건 아닐 거예요. 한 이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야, 뉴비가 유입이 돼야 되지 않냐, 너무 어렵다 라고 이야기하고, 한쪽에서는 어려워서 우리는 하는 거다, 그리고 지금 만족스럽다, 근데 불편한 것만 조금 해결해줬으면 좋겠다, 이 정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타르코프를 이 라이트하길 바라시는 유저분들한테 타르코프를 무슨 로블록스 게임 마냥 아니면 에이펙스 레전드처럼 날아다니는 그런 타르코프를 원하세요라고 하면 싫다고 할 거야. 그리고 하드코어를 바라는 이분들한테 그러면 플리마켓이랑 팬티랑 싹 다 없애버리고 유저 캐릭터 한 번 죽으면 레벨 1로 초기화시키는 그런 하드코어함을 바라냐 라고 하면 또 싫어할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군가는 여기가 5점이라고 쳤을 때 누군가는 7, 8점을 바라고 누군가는 한 3점, 4점을 바랄 거란 말이에요. 2점에서 4점을. 그러면서 이 사람은 같은 팀이 보였으면 좋겠다. 배그처럼. 배그처럼 맵이 보였으면 좋겠다. 퀘스트 위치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처럼 다 보였으면 좋겠다. 그럴 거고, 누군가는 맵이 보이고 그런 거는 현실성이 좀 몰입감이 좀 떨어진다. 팀원이 보이는 건 몰입감이 떨어지고 솔로큐한테 불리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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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그리고 과적 같은 경우에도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나뉠 거고. 그러니까 어차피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다릅니다. 정치처럼 똑같아요. 좌파 우파처럼 서로 일치할 수가 없어요, 의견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로 얘기를 나눠봤자, 의견을 이렇게 해봤자 상대방과 나의 그 니즈가 서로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고, 그러면 뭐가 좋냐? 저는 그냥 이거는 이제 정답이 없다는 거 얘기 드렸고, 저의 생각이에요. 저는 어떤 게 좋다라고 생각하냐면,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려 주셨던 의견 중에서 그럼 타르코프 왜? 그냥 콜옵이나 라이트한 게임하러 가면은데 타르코프를 왜 해? 라고 얘기를 한다면, 보면 퀘스트가 어려운 퀘스트들이 많아요. 슈보네부터 해가지고 어려운 퀘스트들이 많은데 그걸 깼을 때 성취감이 높냐, 기분이 개같음이 높냐, 이런 걸 봤을 때 사람마다 의견이 또 다 다를 거예요. 누군가는 퀘스트가 어려워서 성취감이 높았다, 누군가는 퀘스트가 높아서 지읒 같았다, 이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의 생각은 퀘스트도 어느 정도 깰만하게 한 6점. 그리고 뭐 편의성 이런 거는 당연히 필요하고, 근데 이 편의성이 같은 팀이 보이고 이런 거는 편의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타르코프는 결국에는 리얼리티, 그러니까 Ready or Not이라는 게임이죠. 그런 게임 같은 궤를 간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타르코프를 배그처럼 즐기고 싶으면 솔직히 다른 게임이 나오는 게 맞아요. 만약에 라이트하게 한 3, 4점 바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은 배그처럼 같은 팀 다 보이고 M키 누르면 지도 보이고 모든 게 다 되고 퀘스트 그 M키 누르면 다 뜨고 Arena Breakout이죠. 사실상. Arena Breakout을 원하신다면 Arena Break를 하러 가는 게 맞아요. 3점을 바라신다? Arena Break 하러 가시는 게 맞고, 그리고 7, 8점을 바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야, 지금 과적, 아니 지금 그 뭐죠? 그거 관성? 관성 마음에 들고, 그리고 솔직히 게임 지금 좀 뭐 플리 마켓 풀어주고 이런 것들도 오히려 너무 이지해지고 뭐 퀘스트도 플레이 인레이드 없이 납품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것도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지금 마음에 들고 오히려 지금보다 더 하드코어 해주면 해주셨지 더 쉬워지는 방향은 6점으로 가는 방향은 원치 않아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의 생각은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하는 말 중 하나가 니네 방식대로 가면 유저가 사라진다. Arena Breakout 하러 가시면 돼요. 이분들은 Arena Breakout을 하러 사람들이 싹 다 가기 때문에 그래서 니들 방식은 아니다라고 해요. 근데 이따 알아볼 건데 Arena Breakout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결국엔 타르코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타르코프를 좋아하는데 타르코프가 너무 불편해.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죠. 불편하다. 불편한 거는 무조건 해결을 해야 돼요. 로딩도 그렇고 그냥 여러 가지 불편한 점 그런 것들은 다 해결을 해야 돼. 근데 관성이나 과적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최근에 패치를 해서 조금 8점에서 7점 정도로 내려왔다고 생각해요. 난이도가. 그거를 6점까지 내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찬성을 하는 거예요. 왜냐? 너무 하드코어해짐으로써 유저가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를 하는 거예요. 왜냐? 나는 스트리머이기도 하니까. 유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이대로 고인물 게임이 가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들 미만은 싹 다 접고 Arena Breakout 하러 가고 여기 있는 사람들만 타르코프를 한다. 유저가 예를 들어서 100이 있어. 100이 있는데 한 60%는 Arena Breakout로 가고 한 3, 40%만 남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만족하실 건가요? 와, 내가 지키고자 하는 그 가치를 지켰어. 타르코프의 어려움을 지켰어. 이러면 만족하신 건가요? 저는 그래서 어느 정도 50대 50 정도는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은 60대 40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니면 70대 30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타협할 건 타협을 해서 이 10% 정도는 돌아올 만한 요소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편의성 이런 거는 우리 여기서 얘기를 하지 말자고요. 당연히 있어야 될 내용들이에요. 편의성은. 그런 거 말고 라이트해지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패치된 내용이죠. 팬티에 넣고 죽어서 그거를 플마켓에 올릴 수 있다. 이 정도의 라이트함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저는 솔직히 상관없어요. 저는 팬티도 없어도 되고 플마켓도 없어도 돼요. 근데 많은 유저들이 더 많아야 되기 때문에 난 이렇게 생각을 한다 라는 거예요. 이거를 나의 재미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게임의 운명을 보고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같이 보려는 게 뭐였냐면, 레딧에서 왜 지금 이 변화가 있냐, 왜 갑자기 바뀌었냐, 니키타가 왜 지금까지 이 모든 변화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안개, 플랫마켓, 관성 줄이기 등등. 플레이어들은 몇 년 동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왔어. 근데 며칠 만에 갑자기 바뀌었다. 뭔가 절박한 걸까? 왜 갑자기 이렇게 행동한 걸까? 왜 그런지 아세요? 라고 누군가가 질문을 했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경쟁, competition. 모든 것에는 경쟁이 필요하며 경쟁은 혁신을 만듭니다. 이노베이션을 만든다고 하고, innovating 말 그대로 이겁니다. 타르코프는 아레나가 가장 직접적인 경쟁자라고 생각하고 3분 안에 레이드를 로드할 수 있다는 유일한 사실 때문에 나는 아레나를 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오디오 문제나 비동기화 문제도 없다. 비동기화는 보통 아마 desync 같은 거 말하는 것 같아요. Desync 같은 거 말하는 것 같고, 맞네요. Desync. 큰 차이를 만들고, 이것들이 이제 큰 차이를 만들고 타르코프로 돌아가려고 하면 특히 눈에 띈다. 타르코프에는 이게 눈에 띄죠. 오디오나 desync가. Desync는 코딩이 문제인지 서버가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서버 문제도 좀 큰 것 같아요. 서버에 이제 투자를 안 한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아니면 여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하드코어한 유저와 한 번 구매하고 끝나는 과금 구조 때문에 서버 비용을 투자할 돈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돈을 아끼려고 서버비를 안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레나죠. 아레나에도 많은 오디오 문제가 있다. 완벽함과는 거리가 멀다 라고 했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그러니까 아레나도 뭔가 서버 사운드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랬더니 댓글로 그러나 타르코프처럼 끔찍하냐? 그렇지 않다. 그랬더니 지난주에 많이 플레이를 했는데 오디오가 끔찍하다. 그러니까 아레나가 오디오가 좋지 않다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남긴 거고, 베타를 연 이후로 내가 본 유일한 오디오 문제는 너무 큰 scav 죽음 사운드였습니다. 저는 타로 게임을 많이 해왔고, 이거 지금 타르코프 얘기인가요? 그걸 모르겠네요. 귀머거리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약간 뭔가 이 사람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이 사운드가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사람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이 끔찍하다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이 너무 막귀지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그 아레나 브레이크아웃 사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은 좀 사운드가 허접하긴 해요. 근데 방향감은 좋아요. 머리 위에서 발소리가 난다? 이런 것이 등 뒤에서 소리가 난다? 이런 게 완벽하게 들립니다. 근데 발소리가 타르코프는 좀 더 리얼하고 유리 밟는 소리도 좀 더 리얼하고 이런 식으로 총소리도 그렇고 모든 사운드가 리얼합니다. 그러니까 소리의 질이 좋아요. 타르코프는 소리의 질이 좋은데 아레나는 그냥 우리가 흔히 배그나 무슨 게임할 때 듣는 배틀필드나 이런 게임을 할 때 듣는 그런 평범한 게임 사운드예요. 근데 방향감이 완벽해요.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이 또 쓸데없는 걸로 싸우고 있어. 한 명은 사운드 방향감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한 명은 방향감 모르겠고 그냥 나는 사운드가 별로 안 좋다. 그 같은 사운드인데 소리는 같은 소리인데 소리의 질이냐 소리의 퀄리티냐 소리의 방향감이냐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의미가 없다. 그리고 여기에는 나는 아레나 브레이크아웃보다 우수한 오디오를 가진 타르코프를 지지한다. 타르코프 오디오는 문제와 관계없이 선명하다. 아레나는 싸구려 아케이드 게임처럼 들린다. 제 말이 맞죠? 지금 이 사람은 타르코프 오디오를 지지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되게 엉뚱한 말인 게 사운드에 뭔가 선명하다. 이 선명하다는 거는 귀에 잘 들린다 뭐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발소리가 아니면 뭐 총소리든 이런 사운드들이 퀄리티가 좋다라는 의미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지금 이 댓글을 처음 단 사람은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운드가 안 좋다라는 의미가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혀 엉뚱한 동문서답이라고 할까요? 동문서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로딩 시간 뭐 이런 것도 좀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로딩 시간 얘기도 나오고 보면 여기 BSG가 아닌 타르코프를 즐기고 있다. 30초 이내에 레이드를 로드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다. 이분은 SPT를 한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내가 펍지를 그만둔 이유도 로딩 때문에 그랬다. 100명 채우는데 좀 시간 걸리죠. 그리고 나서 1분 기다려야 되죠. 나는 2, 30초 만에 습격에 들어간다. 기껏해야 타르코프 3분 5분에 비해 미쳤다. 그래도 나는 타르코프를 선호한다. 지금 이 얘기는 자기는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이 로딩이 더 짧아서 그게 좋긴 한데 그래도 타르코프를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겁니다. 누군가는 3점, 4점을 바랐는데 결국에는 사람들 중에서 자기는 타르코프가 더 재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딩 시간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처럼 빠른 게 좋지만 그래도 타르코프가 더 재밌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하드코어 하기 때문에 재밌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라이트한 유저들은 아니 왜 하드코어에서 재밌지? 아, 저 자식들은 이라고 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린 것 중에서 하나가 사람들은 자기가 익숙해지고 그리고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했을 때 그것이 망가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좀 느꼈어요. 그거를 어디서 느꼈냐? 이 글에서 느꼈습니다. 나는 아레나 브레이크아웃보다 우수한 오디오를 가진 타르코프를 지지합니다. 아까 그 글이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해안선 리조트는 갔다 와라. 그러니까 위아래가 사운드 구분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비꼬는 거죠. 그랬더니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이 사람이 그래 알겠어 형. 그러나 아부아에서 전반적인 오디오가 더 낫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한다면 부정하는 거다. 당신은 형편없는 헤드셋을 갖고 있거나 다르게 생각한다면 귀가 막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사람은 계속 되게 좀 안 좋게 말하면 능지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꾸 나는 타르코프의 오디오가 현실적이라서 좋아 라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은 방향감이 없는 타르코프는 구려, 위아래 사운드 구분이 안 돼 라고 하니까 거기다가 대놓고 그래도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이 오디오가 더 낫다고 생각하면 안 돼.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너는 헤드셋이 구리거나 막귀야. 그걸 사프를 못하는 거 그거는 네가 문제야. 그러니까 얘는 해안선 리조트에 가서 발소리를 딱 들었을 때 이게 어딘지 알 수 있을 만큼의 고인물일 확률이 있어요. 근데 타르코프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 안 되죠. 구분을 하는 건 보통 고인물들이야. 근데 타르코프 사운드가 더 좋아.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전제 조건. 나는 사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고인물이야. 몇천 시간을 해서. 근데 타르코프 사운드가 더 사실적이야. vs 타르코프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을 전혀 처음 하는 사람조차도 방향 감각이 완벽해서 어디 적이 있는지 대충 알 수가 있어. 근데 소리가 너무 아케이드 게임처럼 되게 구려. 저질 사운드야. 현실적이지 않은 사운드야. 라고 했을 때 뭐가 더 낫냐에 대해서 둘이 대화를 하고 여기 댓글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의미 없는 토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되게 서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 유튜브 댓글 같은 거죠. 서로 관점이 전혀 다른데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내가 맞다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글은 결국에는 아레나가 경쟁 상대가 돼서 타르코프가 지금 패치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사운드에 대해서 이렇게 같은 사안이지만 같은 사안이 아닌 걸 가지고 오디오에 문제가 있다 없다로 논쟁을 하기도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하드코어 해야 된다, 라이트 해야 된다로 자신의 입장, 내가 만약에 고인물이야. 그러면 오른쪽 우파가 되고, 내가 뉴비야. 그러면 좌파가 돼서 서로 자기 입장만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중도 유우양. 저는 뉴비도 필요하고 그리고 고인물의 니즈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6점을 바란다. 여기까지가 제 의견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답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바이바이요.